최근에 인텔이 실적 발표를 하면서 삼성전자에게 새로운 타이틀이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아이디엠 세계 일 위라는 엄청난 타이틀이죠. 하지만 실제로 삼성전자가 반도체 시장에서 가장 잘 나가는 기업이냐? 이렇게 말한다면 그렇게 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현재 삼성전자의 이 아이디엠 일 위라는 성과를 그 문자 그대로 평가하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도 물론 잘하고 있었지만 삼성전자가 그냥 꾸준히 잘하고 있는데 인텔이 워낙 좀 성과를 못 냈기 때문에 삼성전자에게 그런 타이틀이 돌아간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삼성전자가 진정한 의미의 아이디엠 일 위 기업이 되려면 이 파운드리뿐만이 아니라 반도체 설계 분야에서도 어느 정도 두각을 나타내줄 필요가 있는데, 사실 뭐 이미지 센서에서는 소니한테 밀리고 그리고 에이피에서는 퀄컴 같은 데 밀리고 조금 부족하단 말이죠. 그렇다면 아이디엠으로서의 삼성전자의 미래는 어디 있는 걸까요? 에이피에서는 퀄컴을 이기고 이미지 센서에서는 소니를 이기는 것이 삼성전자의 길일까요? 물론 이렇게 된다면 매우 좋겠지만 저는 한 가지 길을 더 말해보고 싶습니다. 바로 인공지능 반도체입니다. 인공지능 반도체라는 말만 들어보면 뭐 반도체에 인공지능 기능이 들어가 있나? 뭐 이런 생각을 하기가 쉽죠. 근데 사실 그런 얘기는 아니고 인공지능을 하려면 굉장히 연산 능력이 어마어마하게 높은 반도체가 필요하다고 해요. 이런 연산 능력을 감당해낼 수 있는 반도체가 바로 인공지능 반도체입니다. 실제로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이 인공지능 반도체는 정말 각광받고 있는 산업 분야입니다. 이 시장 규모가 이천이십 년 이십이조 원에서 이천삼십 년에는 백삼십조 원까지 여섯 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요. 그런데 인공지능 반도체는 어마어마한 퍼포먼스를 내야 되는 반도체잖아요. 그러면 뭐가 필요할까요? 바로 어마어마한 전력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어마어마한 전력 소모를 해결하는 것은 인공지능 반도체 개발에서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이 전력 소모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바로 삼성전자의 강점이 드러납니다. 삼성전자는 파운드리, 팹리스뿐만이 아니라 메모리 반도체까지 정말 반도체란 반도체 사업은 죄다 하고 있는 회사잖아요. 그런데 이 인공지능 반도체의 전력 소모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로 예상되고 있는 것이 뭐냐? 바로 메모리 반도체와 시스템 반도체의 결합입니다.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에트리에서 발간한 인공지능 neuromorphic 반도체 기술 동향이라는 보고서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전통적인 폰노이만 아키텍처에서 집중되고 있다. 아니, 폰노이만 아키텍처고 뭐고 다 좋은데 전문적인 얘기란 건 알겠는데 뭔 얘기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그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연산을 수행하려면 메모리 반도체와 시스템 반도체 사이에서 끊임없는 데이터 교류가 일어나야 돼요. 그런데 이게 따로따로 있으면 당연히 데이터가 이동하다가 병목 현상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병목 현상을 해결하는 것이 인공지능 반도체에서 굉장히 주요한 과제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시스템 반도체와 메모리 반도체가 한 몸이 된다면요? 당연히 한 몸이니까 데이터의 교환이 막, 막 일어날 필요도 없을 거고, 그러니까 데이터 병목 현상도 자연스럽게 해결이 될 겁니다. 당연히 소모 전력도 줄어들 거고요. 그리고 삼성전자는 시스템 반도체와 메모리 반도체 양쪽 모두에서 상당한 경쟁력을 갖고 있는 세계에서 거의 유일한 기업이죠. 삼성전자 연구진은 최근 자기저항 메모리, 이걸 엠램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기반으로 하는 in-memory computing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하고 이를 국제학술지인 네이처에 기재했습니다. 이 in-memory computing이 뭐냐면 바로 메모리 안에서 컴퓨팅, 연산을 한다. 메모리 반도체와 시스템 반도체를 하나로 합친다는 거거든요. 특히 이 엠램을 기반으로 하는 in-memory computing은 인간의 뇌와 작동 방식이 굉장히 유사하다고 해요. 말만 들어도 그냥 인공지능 반도체 느낌이 팍팍 오죠. 사실 삼성전자의 메모리 사업부는 삼성전자에게 굉장히 강력한 캐시 카우이기도 하지만 세계 주식시장에서는 삼성전자에게 디스카운트 요인으로 작용된다는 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주식은 미래를 보는 시장이잖아요. 근데 이 메모리 사업의 시장성, 성장성이라는 게 그렇게 밝게 점쳐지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삼성전자가 시스템 반도체에서도 메모리 반도체에서도 착착 기술력을 쌓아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 미래의 꽃이 될 인공지능 반도체 시장에서는 오히려 삼성전자의 저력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이 되게 재밌게 느껴지지 않나요? 지금까지 네 편에 걸쳐서 이 시스템 반도체 시장 얘기를 하면서 쭉 달려왔는데 정말 복잡하면서도 역동적이고 재밌는 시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이런 대기업뿐만이 아니라 디비하이텍, 엘엑스세미콘, 제주반도체 같은 이런 중견, 중소기업들까지도 굉장히 뛰어들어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곳이 바로 이 시스템 반도체 시장이거든요. 심지어 미국과 중국이라는 세계 최고의 두 슈퍼파워가 제대로 격돌하고 있는 이 시스템 반도체 시장, 이 시장의 승자는 과연 어떤 기업이 될지, 그리고 어떤 나라가 대두하게 될지 여러분들도 한번 지켜보면 굉장히 재밌는 일이 될 것 같습니다.